블랙스카이는 최근 Gen-3 초고해상도 인공위성 상용화 및 AI 기반 우주지구 관측 서비스 독점 계약으로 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2025년 2분기에는 Gen-3 위성 추가 발사와 미 정부 및 주요 기관들과의 얼리 액세스 계약을 통해 기술 신뢰도를 증명했고, 자체 AI 분석, 객체 인식, 실시간 이미지 처리 역량이 핵심 경쟁력입니다. 경쟁사로는 Planet Labs, Maxar, Capella Space 등도 있지만 블랙스카이는 빠르고 저비용의 데이터 생산과 고객 맞춤 AI 솔루션으로 차별화에 성공했습니다. 2025년 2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11% 감소해 단기적으로 주가 변동성이 확대됐으나 1억 8,500만 달러 전환사채 발행으로 재무 안정성은 강화됐습니다. 주가는 연초 대비 강한 상승세로 최근 정부 예산 불확실성과 수주 시기 변동성으로 조정세를 보였으나, 장기적으로 골든돔 프로젝트 등 방산우주 정보 수요 급증과 Gen-3 확장 계획에 힘입어 꾸준한 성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 투자에는 실적 변동과 경쟁사의 혁신 대응을 꼭 점검해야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AI 이미지 분석 중심의 방산 수주 확대와 흑자 전환 모멘텀에 주목할 만합니다. 지금까지 투자자산운용사의 미국 주식시장 브리핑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성공 투자에 함께하시기 바랍니다.